2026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온라인 비즈니스 top 7. AI 기반 콘텐츠 생성 및 자동화 서비스. 글쓰기, 영상 편집, 이미지 생성 등을 AI로 자동화해주는 서비스. 예, 영상 스크립트 생성 서비스, AI 기반 SNS 콘텐츠 패키지. 이커머스 온라인 쇼핑 특화 niche 비즈니스. 특정 취향, 취미, 소규모 수요를 공략하는 맞춤형 이커머스. 예, AI 개인화 추천, live commerce, AR 체험 쇼핑. 3. 온라인 교육 디지털 클래스 micro learning. 스마트폰으로 배우는 짧고 집중된 강의. 예, 개인 능력 기반 강의, PDF 강의 패키지. 4. 구독형 디지털 비즈니스. 콘텐츠, 템플릿, 커뮤니티 서비스 등을 정기 구독 모델로 운영. 예, 매월 템플릿 제공, 뉴스레터 유료 구독. 5. B2B 이커머스 and SaaS 서비스. 기업의 주문, 결제, 관리 등을 자동화하는 디지털 도구 제공. 예, 예약 결제 시스템, 기업용 AI 도구. 6. Creator economy and short-form 콘텐츠 비즈니스. 콘텐츠 제작, 브랜딩, 광고, 협업, 제품 판매. 예, 숏폼 랭킹 콘텐츠, 감성 voice 영상, 틱톡 라이브 판매. 7. 지속 가능성 디지털 브랜딩 비즈니스. 윤리가치 소비에 관심 증가. 예, 친환경 상품 큐레이션, 지속 가능 브랜드 마케팅.